농양이 있을 때 집에서 혼자 이제 민간요법이나 이런 거 하셨을 때는 이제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녕하십니까? 대장항문 질환을 마법사처럼 해결해드리고 싶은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입니다. 어, 오늘은 그 항문 농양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텐데, 그전에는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유튜브나 영상에서 이제 각각 개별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이 농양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한 번에 정리한다, 이런 느낌으로 한번 저희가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궁금하신 부분들이 이제 이 영상 하나로 충분하게 해소가 될 것 같으니까 어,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항문 농양은 수술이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설명드릴 때 보면 항문 농양은 일 차적으로는 수술해야 됩니다. 아, 왜냐하면 이 농양 자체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건 결국 이렇게 빵빵하게 계속 이제 부풀어서 이제 이게 통증과 그 다음에 이 문제를 만드는 부분들인데, 이게 계속 그 같은 자리에 계속 고여 있게 되면 농양은 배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농양이라는 거는 균덩어리고 병균 덩어리인데, 이게 계속 우리 몸에 있다 보니 이게 점점 주변으로 이제 그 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균이 뭐 이렇게 감염처럼 이렇게 퍼지는 게 아니라 그 농양이 있던 자리 주변에 있는 정상 조직들을 우리가 흔히 땅 따먹기 하듯이 계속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주변 퍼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해소시켜 줘야 되는데, 이게 바로 수술로 가능한 거고, 농양이 있는 환자분들이 제일 불편하신 게 통증인데, 이 통증이 수술로 이 배농이 됨으로써 드라마틱하게 극적으로 해소되기 때문에 그 수술장에 들어갈 때 환자분의 표정과 이후에 나와서 회복하시고 퇴원할 때 표정이 아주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함으로써 좋아지는 병이라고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데, 대부분의 농양은 이렇게 수술로 치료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모든 농양이 다 이제 수술이 필요하냐, 이건 조금 아닐 수가 있는데, 그 항문 주변의 농양이 시작될 때 크게 많이 진행된 상태로 오시는 경우도 있고, 농양은 얼마 안 되지만 염증만 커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빠져야 되는 염증이나 이런 부분들은 얼마 안 되지만 주변이 많이 부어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술보다는 이 항생제나 약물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항문 농양이 무조건 수술이 필요하다, 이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항문 농양은 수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술을 많이 마시면 항문, 항문 농양이 생긴다. 아, 이런 부분들인데, 그 염증이나 농양 이런 부분들은 우리 몸에 있는 이제 그 면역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항문 쪽에 뭐 일부 상처가 있을 때 계속 컨디션이 안 좋거나 아니면 항문 쪽으로 계속 자극을 주거나 하게 되면은 거기에 있던 그 상처를 통해서 염증도 생기고 농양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생겼다 하더라도 우리 몸이 건강하고 면역 체계나 컨디션이 좋게 되면은 뭐 외부에서 침입한 그런 어떤 세균이나 병변들도 이런 자가 면역, 자기 어떤 원래 갖고 있던 건강한 그런 어떤 그런 면역 체계가 그런 부분들과 싸움으로써 이제 해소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컨디션이 안 좋거나 밤샘 작업을 많이 하거나 뭐 술을 많이 드시거나 술자리가 많거나 또 하나 어 저희가 항암 치료하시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면역이 조금 무너지기 때문에 이런 환자분들 항문 주위 농양이 많이 생기긴 하는데, 이렇듯 몸의 어떤 그런 면역 체계가 많이 무너지거나 좋지 않을 경우에는 이런 염증과 농양이 생길 수가 있고, 술을 자주 드시거나 많이 드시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 농양이 생길 수 있는 원인 중에 하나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는 항문 농양은 한번 발생하면 완치가 잘 안 되는 질환이다, 이런 부분들인데, 우선 농양이 생겼을 때 이제 뭐 완치라는 개념보다는 어떤 항문 주변에 염증이 있거나 아니면 뭐, 어, 불편감이 있을 때는 이제 이게 실질적으로 정말 항문주위 농양인지 아니면 단순 어떤 모낭염이나 이렇게 생기는 질환인지, 또 하나는 항문 주변에도 보면 우리 그런 양성 종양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종양에 따른 염증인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뭐 항문 농양은 한번 생기면 뭐 완치가 안 된다 이런 개념보다는 우선 그 관련된 문제가 있을 때는 관련과, 뭐 대장항문외과나 이런 쪽에서 진료를 좀 정확히 받아보시는 게 어, 어떤 질환 때문에 이 농양이 생기, 생기시는지를 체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이런 것들을 먼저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문 농양은 항상 치료가 필요한가요? 이런 내용들인데, 이게 항문 농양 염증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아주 경미한 경우에는 자기 어떤 면역 체계로 이제 컨디션 건강하다 보면은 그런 게 이제 뭐 잠깐 있다가 사라지거나 좋아질 수는 있지만, 이게 그렇게 컨트롤이 안 될 경우에는 이제 농양이 생기고 심할 경우에는 항문 직장까지 어, 농양이 퍼질 수 있는 그런 질환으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있거나 항문 불편감이나 항문 통증이나 뭐 붓거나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우선적으로 이게 어, 단순하게 뭐 약물 치료로 끝날 수 있는지 아니면은 뭐 배농술이나 어떤 수술적인 조치가 필요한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어, 관련과 뭐 대장문외과나 이런 쪽에 진료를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문 농양은 모두 이제 수술로 치료를 해야 하나요? 이런 부분들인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그 농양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항생제나 이런 약물 치료로 충분히 이제 해결이 될 수가 있겠고, 이 농양이 커서 이제 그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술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질문으로는 항문 농양은 전염이 되는가, 이런 부분들인데, 어, 농양 자체가 전염이 되진 않습니다. 말 그대로 순수하게 항문 농양, 항문 주위 농양, 항문 직장 농양 자체가 이제 주변 사람들이 퍼지거나 이런 전염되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전염성 질환이 생겼을 때 항문 주변에 농양이 생기면은 그거에 따라서 뭔가 이제 전염이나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지만, 농-, 순수하게 말 그대로 항문 샘에서 유발된 그 문제가 되는 농양 자체가 주변을 퍼지거나 이런 것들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항문 농양은 항상 통증을 어, 동반하나요? 이런 질문들인데 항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이제 통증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 항문 주위 농양이나 아니면 어떤 병변이 있다 하더라도 환자분은 이제 그 통증이 없이 그냥 돌출됐다, 그냥 뭐 분비물이 나온다, 이런 증상을 가지고 이제 그 진료 보시러 오시는데, 저희가 뭐 수지검사, 뭐 항문경, 그다음에 초음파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검사를 하다 보면은 아, 이게 안쪽에 숨어 있는 농양이 있었기 때문에 통증이 그 항상 동반된다라고는 볼 수는 없고, 이제 농양이 있다 하더라도 어, 통증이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이제 항문 농양은 자가치료가 가능한가요? 이런 부분들인데, 농양이 있을 때, 뭔가 불편감이 있을 때 그냥 집에서 혼자 이제 뭐 민간요법이나 이런 거 하셨을 때는 이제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농양이나 이런 부분들이 단순 항문샘이나 항문 주변에 있는 어떤 염증이나 병변 때문에 이렇게 농양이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일부 드문 경우에는 항문 주변에 뭐 암이나 아니면은 하부 직장암이 굉장히 진행이 돼서 농양 형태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암이 굉장히 심하게 되면 주변에 있는 괄약근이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다른 구조물들을 계속 침범하고 염증이 생기면서 그게 바깥으로는 농양으로 터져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문 쪽에 불편감이나 농양, 염증이 있을 때는 반드시 대장항문 외과 이런 그 병원을 방문하셔가지고 꼭 진료를 보시고 이게 단순하게 약물 치료가 가능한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어떤 수술이나 다른 조치가 필요한지를 항상 꼭 어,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항문 농양은 예방할 수 있나요? 이런 부분들인데, 이 항문 농양도 항문 질환입니다. 결국 이제 농양 자체가 생기는 게 항문 주변에 있는 항문샘, 제가 항문샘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이제 대변이 내려올 때 이 침샘처럼 이렇게 윤활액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샘을 저희가 항문샘이라 얘기하고, 대변이 잘 내려올 수 있게 이렇게 매끄럽게 내려올 수 있게끔 분비액이 나오는 그런 기관인데, 거기에 염증이 생겼을 때 이제 그 농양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변 보시거나 하는 부분들을 좀 원활하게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결국 항문 질환, 항문 농양을 어, 예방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변비가 안 생기게 하고, 뭐 설사나 이런 부분들이 안 생기게 하고, 또 이제 어, 대변 보는 습관도 뭐 오 분이나 십 분 이내에 이렇게, 어, 짧게 그 변을 보시고 나올 수 있게끔 해주는 것들이 이제 항문 쪽에 그 스트레스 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겠고, 식습관 부분들도 야채, 과일 이런 거 잘 챙기시고 필요하면은 뭐 식이섬유나 이런 부분들을 드시는 게 아무래도 변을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것들이 항문 농양뿐만 아니라 항문 질환을 예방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항문 농양 수술 후에는 재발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인데, 물론 농양 수술을 하고 나서 예, 농양이 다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농양은 항상 치루라고 하는 것과 같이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이게 그 농양 안에 치루가 숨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그냥 농양 형태로만 나왔다가 나중에 시간이 뭐 몇 개월 지나서 봤더니 수술했던 자리로 다시 어떤 분비물과 통증과 뭐 부종, 붓기가 이렇게 생길 경우에는 그때는 혹시라도 이 농양이 어, 치루로 어, 갔을 수도 있기 때문에 치루가 생겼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만약 증상이 있을 때는 꼭 그 관련 과를 한번 가서 진료 보시는 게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항문 농양에 대해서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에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어, 이런 내용들이 이제 어, 항문 농양에 있는 또는 항문 농양에 관심 있는 그런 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이상 어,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